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기존 시간까지는 시놀로지 NAS 서버와 도커에 관한 그런 어떤 영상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스카이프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일전에 제가 만든 영상 중에 이 OBS 스튜디오와 웹캠, 그 다음에 태블릿 PC, 그죠? 예, 스마트폰 이렇게 연동해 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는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님께서 질문하신 내용 중에 스카이프와 OBS 스튜디오와 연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저도 그때까지는 스카이프를 안 써봤는데 알아본 결과 스카이프가 화상회의 프로그램이더라고요. 화상 채팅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스카이프와 OBS 스튜디오를 연동을 하면 유튜브 방송을 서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것도 방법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연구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100% OBS 스튜디오와 스카이프를 연동을 시킬 수 있고, 테스팅 해본 결과 유튜브 방송을 이제는 양방향으로 서로 얼굴을 보면서, 예전에는 단방향밖에 안 됐었죠. 여러분은 제 얼굴을 보지만 저는 여러분 얼굴을 볼 수가 없었잖아요. 굳이 대화를 한다면 채팅창으로밖에 대화를 못했었죠. 근데 이제 이게 두 개가 연동이 되짐으로써 여러분도 제 얼굴을 보고 저도 여러분 얼굴을 보면서 방송을 이렇게 할 수 있는 형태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프로그램을 3개를 깔아야 됩니다. 뭐 스카이프는 다운로드 받는 거 당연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 스카이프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스카이프를 실행을 하고요. 요것만 설치를 해놓는다 해가지고 연동되지는 건 아닙니다. 어떤 거를 또 두 개를 더 받아야 되냐면 제가 다운로드 받아 놓은 게 있는데요. NDI4 runtime과 NDI4 tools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두 개를 받아야 됩니다. 그럼 이 NDI는 뭐지? 생소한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NDI에 대해서 일단 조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DI란 무엇이냐면, 이게 이제 뉴텍에서 만든 건데요. 뉴텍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차세대 네트워크 IP 비디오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아래가 나와 있는데요. NDI는 뉴텍에서 개발한 IP 전송 프로토콜의 일종으로 무손실, 그러니까 영상의 손실이 없고 무압축, 영상을 압축하지도 않고 Zero delay, 이게 가장 중요하죠. 거의 delay가 없이 실시간으로 바로 이렇게 영상으로 화상 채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캐스팅, 그렇죠. 방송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비디오 전송용 코덱입니다.
이 NDI 약자는 Network Device Interface, 그죠? 이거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두 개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디서 설치하냐? 어디서 다운로드를 받냐? 제가 또 찾아놨습니다. 바로 ndi.tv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시게 되면 위쪽에 이렇게 처음에 메뉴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NDI 쪽에서 SDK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NDI SDK 4.2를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면 어떤 게 다운로드가 되지냐면 NDI 4 runtime이 다운로드가 되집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리셔서 NDI 도구를 누르시게 되면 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NDI 도구 현재 사용 가능 다운로드 이게 나오죠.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게 되면 이제 NDI Tools까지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스카이프 설치 후에 NDI 4 runtime을 설치를 해줍니다. 요거 설치는 그대로 accept 눌러주시고요. next, next 해서 설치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가 완료됐다 하고요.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NDI 4 Tools라는 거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는데요. 여기서는 하나를 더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I accept agree 해가지고 next 누른 다음에 저는 이미 설치됐으니까 already exist가 나오죠. 그래서 얘 누른 다음에 아래 내려가게 되면 꼭 이걸 해줘야 됩니다. Virtual input 요거를 꼭 체크를 해 주십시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체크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설치를 하고 next next 해서 NDI Tools까지 설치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카이프와 NDI 4 runtime과 NDI 4 Tools가 다 설치가 완료가 되었으면 이제 하나씩 연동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연동을 하기 위해서 먼저 스카이프에서 해야 될 부분과 OBS 해야 될 부분이 나눠지겠죠. 그래서 스카이프에서 설정해야 될 부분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점점점 더보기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걸 누르게 되면 설정으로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이 설정으로 들어가가지고 설정에 보면 여러 메뉴들이 나오는데 이 메뉴들로 다른 것들은 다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알겠고요. 저는 중요한 부분, 통화와 오디오 부분을 세팅하는 부분만 하시면 되니까 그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화에서 아까 NDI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clears throat> 고급 메뉴에가 NDI 사용 허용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를 이제 활성화를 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꼭 통화에 고급 부분 눌러서 NDI 사용 허용을 활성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스카이프에서는 제일 먼저 이 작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비디오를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오디오 비디오를 세팅을 하게 되면 이 스카이프가 오디오 비디오 해가지고 제 카메라를 불러왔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스카이프가 영상 채팅을 해주는, 화상 채팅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니까 여기서 지금 제 C92 웹캠의 카메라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 카메라가 화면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통화해서 영상 채팅을 이렇게 영상 통화를 연결하면 지금 제 얼굴은 아예 안 나와버리니까 연결 하나 마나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왜 이게 지금 여기 스카이프에서 안 나오겠습니까? 그거는 바로 OBS 스튜디오에서 이미 이 제 C92 웹캠 리소스를 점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실행된 녀석이 카메라 리소스를 써버렸기 때문에 여기 지금 스카이프에서는 안 나와버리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스카이프에서도 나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일단 어떤 작업이냐. 아까 설치한 NDI Tools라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러면 NDI Tools라는 프로그램을 먼저 Virtual Input 해가지고 되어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설치한 이후에는 NDI Virtual Input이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요거를 먼저 한번 실행을 해줘야 됩니다. 실행을 해주면 오른쪽 하단 부분에가 NDI 아이콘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제 얼굴 때문에 안 보이시니까 얼굴을 좌측으로 제가 OBS에서 바꾸고요. 여기 보시면 NDI Virtual Input이라는 아이콘이 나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나와 있는 걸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 두시고 OBS 스튜디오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OBS 스튜디오에서요. 제가 왼쪽 화면으로 그대로 이야기를 드릴까요? 아, 오른쪽으로 바꿔놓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낫겠다. 자, OBS 스튜디오에서 두 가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도구에 들어가셔가지고 보면 NDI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여기에 NDI Output Setting이라는 부분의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생성이 새로 됩니다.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NDI Output Setting을 하는 그 메뉴가 나오고요. 여기서 Main Output을 체크를 해주고 여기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임의로 기재를 해주면 됩니다. 저도 C92 NDI로 이렇게 기재를 해줬죠. 그래서 요거를 기재를 해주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웹캠을 NDI와 공유해서 사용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C92 웹캠에다가 필터를 하나 적용을 해줍니다. 어떤 필터냐면 여기 이 위쪽에 오디오 비디오 필터를 적용을 해주는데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Dedicated NDI Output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NDI 프로그램 깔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새로 이름을 줘서 만들면 저처럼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Apply Change를 눌러주신 다음에 닫기를 해주시면 OBS 스튜디오에서 세팅은 모두 끝납니다. 일단 왼쪽 아래로 가서 이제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게 아까 우리가 오픈을 했던, 그죠? 여기에 오픈을 했던 비디오 virtual input 있죠. 예.
마지막으로 OBS 스튜디오에서 세팅이 두 가지가 끝나게 되면 이제 여기서 NDI Virtual Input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데스크탑이라는 메뉴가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데스크탑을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에 C92 NDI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아까 우리가 OBS 스튜디오에서 도구에 들어가서 NDI 아웃풋 세팅했던 거 있죠. 이 아웃풋으로 세팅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게 C92 NDI가 아까 보셨던 여기에, 그죠? 여기에서 데스크탑 부분에 C92 NDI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고, 그죠? 해주고 나서 이제 한 가지 작업만 하면 됩니다. 제가 다시 오른쪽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작업을 했냐. 여기 보면 카메라라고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에 C92가 있죠. C92 옆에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요, 이제 이 컴퓨터 내에 있는 모든 카메라 device 또는 가상 카메라, virtual camera device까지 다 이렇게 리소스들을 싹 이렇게 연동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일전에 제가 DroidCam 강좌할 때 DroidCam 아답터를 설치를 했는데 그것까지 다 불러와 주네요. 그러면 C92를 선택할 수도 있고 DroidCam을 선택할 수도 있고 여러분이 깔아놓은 모든 device들, 그렇죠. 그것들을 선택할 수 있다는 소리죠. 여기 보면 이제 뉴텍 NDI 비디오, 이것도 마찬가지 가상 비디오 devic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우리가 뉴텍 NDI 시스템을 쓸 거니까 NDI 비디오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제 얼굴이, 그죠? OBS 스튜디오 화면이 그대로 고스란히 여기에 보여지게 됩니다. 바로 OBS 스튜디오의 화면을 그대로 공유해서 바로 이렇게 스카이프에 뿌려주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로 direct로 영상통화를 전화를 걸게 되면 바로 이 화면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모든 거는 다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단은 직접 제 핸드폰이 있고, 그죠? 이거는 제 이제 폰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그죠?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뭐 폰이 있다면 그쪽으로 제가 연결을 하는 것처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겔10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또 전화번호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겔10으로, 제 겔10으로, 겔10이 여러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전화를 걸어서 직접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려면은 제가 제 스마트폰을 하나를 여기다 연결을 해놨는데요. 제 스마트폰을 일단은 OBS에서 불러와 가지고 이 스마트폰이 겔10을 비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잠깐 불러오도록 할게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저는 어떤 걸 불러오냐면 이전에 DroidCam 세팅했던 거 그놈을 그대로 불러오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불러오면 DroidCam에 관련된 영상이 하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은 제 스마트폰이 DroidCam하고 연동되면서 현재 제 겔10을 지금 현재 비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연결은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멈춰 있는 겁니다.
자, 먼저 드로이드 캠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로이드 캠을 스타트를 해주게 되면 연결이 되주고요. 다음과 같이 OBS 스튜디오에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드로이드 캠에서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은요. 예, 요게 이제 드로이드 캠 메뉴고 요거는 지금 OBS에서 나온 거죠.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놓고 이거 내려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현재 이 드로이드 캠에서 이제 여러분의 모습을 제가 보기 위해서 연결되는 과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이 드로이드 캠으로 지금 현재 여기다가 연결해 놓은 거잖아요. 이쪽으로 좀 옮기도록 할게요. 저쪽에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기 때문에 좀 키울까요? 일단 키워놓고요. 그래서 이제 직접 제가 전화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걸어서 먼저 어떤 식으로 연결되지는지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스카이프에서 여기 보면 제가 기영박2로 되어 있죠. 이게 제 지금 현재 겔텐의 전화번호, 다른 전화번호입니다. 바로 이게 여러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전화를 거는 겁니다. 전화를 거는데 여러분하고 저하고 화상 채팅을 하기 위해서는 한 집에서 화상 채팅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한 집에서 막 하울링이 발생하죠. 그죠? 마이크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원래는 다른 어떤 원격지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화상 채팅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제가 시연을 하는 과정에서 제 겔텐하고 제 마이크하고 제 컴퓨터하고 같이 써버리니까 하울링이 심합니다. 그래서 연결하자마자 제가 일단은 마이크를 끄도록 할 겁니다. 기영박2가 여러분의 전화죠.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영상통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둘 다 마이크를 껐고요. 일단은요. 지금 이 보이는 게 바로 이제 여러분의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겔텐의 카메라입니다. 그죠? 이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러면 이 얼굴이 보여야 되겠죠. 일단은요. 예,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얼굴을, 예, 스마트폰 쪽에서도 이렇게 연결된 거를 확인을 하셨으니까, 그죠? 이 화면대로 그대로 나와지고 있는 형태가 되겠죠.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제 모습을 보는 모습이고요. 그죠? 드로이드 캠으로만 보이게끔 제가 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드로이드 캠은 의미가 없으니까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은 제 얼굴을 보고 계시지만 저는 지금 여러분의 얼굴을 못 보니까 연결된 스카이프와 연결된 이 영상을 제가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기 위해서 이제 하나만 소스를 추가시켜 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보시게 되면 여기도 NDI 소스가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NDI 소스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새로 만들기 해서 이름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저처럼 스카이프 Connect User 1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여기에 하나가 생성이 되지고, 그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만들면 이제 속성 메뉴가 나오고요. 속성 메뉴가 나오면 여기 source name과 뭐 이게 뭐 bandwidth, sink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죠? 여기서 다른 것들은 건드실 필요 없이 바로 source name을 클릭하게 되면 NDI의 소스 목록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선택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스카이프죠. 그죠? 스카이프에 해당하는 그 화면을 불러와야 되죠. 이미 스카이프로 여러분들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스카이프의 local은 저고 스카이프의 현재 발표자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얼굴을 불러오기 위해서 현재 발표자 누르고 확인을 하게 되면 영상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바로 이 영상이 아까 갤텐에 보셨던 영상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여기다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그죠? 아, 이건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갖다가 이렇게 놔주시면, 그리고 화면 내려서 이제 방송을 하게 되면, 아, 이쪽보다는 여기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죠? 이쪽에다 갖다 놓은 게 낫겠네, 똑같이. 그러면 이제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이 얼굴을 보면서요, 위에서 얼굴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얼굴을 보면서 대화도 할 수 있고 서로 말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서 영상으로 직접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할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이거를 조금 더 재밌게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장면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장면 목록에 스카이프 강의용을 만들어 놨는데요. 다음과 같은 형태로 강의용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제 웹캠, 그리고 여기가 스카이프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이렇게 스카이프하고 연결돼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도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야기하는 모습을 저도 이렇게 들을 수 있고, 제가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러분 모습을 볼 수 있는 형태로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신 거고, 여기 위에는, 여기 가운데는 제가 제 디스플레이 캡처 부분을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하면서 윈도우즈를 열게 되면 윈도우즈가 열리고 그럴 겁니다. 그쵸? 윈도우즈를 열게 되면 윈도우즈 화면이, 그죠? 보여지는 형태가, 가운데가 보여지는 형태가 되고, NDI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스카이프, 그죠? 그러면 중앙에가 아까 디스플레이 캡처 화면이 나오고, 여기는 제 얼굴, 이쪽에는 여러분 얼굴이 보이면서 다음과 같이 서로 이렇게 영상으로 유튜브 방송을 직접 이렇게 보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형태가 되지게 된 겁니다.
상당히 재밌죠? 그쵸? 바로 이제 이게 거의 delay가 없이 완벽하게 거의 이렇게 모든 부분들이 delay가 발생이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도 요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스카이프와 OBS 스튜디오를 연동을 해가지고 앞으로 유튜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서로 얼굴을 보면서 영상 유튜브 방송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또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또 광고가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 있죠. 되도록이면 스킵하지 마시고 꼭 봐주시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